근데 목숨 걸고 해보신 일이 있으세요? 목숨 걸고 해본 일?
아니, 신정환 씨 같은 경우는 저기 얼마 전에 그 부상을 입었는데 굉장히 부상이 컸잖아요. 그 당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네, 그때 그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좀 출혈은 좀 있었죠. 네, 안 됩니다.
신정환 씨는 1975년생으로 가수로 작사, 연기자, MC까지 다방면에서 활동했죠. 데뷔는 1994년 룰라 1집으로 활동을 했으나 군입대를 하면서 채리나 씨와 교체를 합니다. 신정환 씨는 특공부대 소속으로 상병쯤에 아프리카로 파병까지 갔다 오고 다시 룰라에 복귀를 하고 2, 3개월쯤에 활동을 하다 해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98년 탁재훈 씨와 컨츄리꼬꼬 그룹을 하면서 팀에서 보컬 겸 래퍼를 맡아 노래를 하게 됩니다. 주로 노래는 탁재훈 씨가, 신정환 씨는 뒤에서 코러스 담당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슬슬 예능으로 나오기 시작하죠. 인터넷에 신정환을 치면 여러 연관 검색어에 좋은 일, 그리고 나쁜 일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 예능을 쉬기엔 너무 아까운 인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때는 정말 재밌었던 예능인이었죠. 그러던 2005년 불법 게임을 하다 적발됩니다. 약속 기소로 벌금형 700만원만 처해졌으며 이후 3개월간 방송 활동을 중단했었죠. 그렇게 3개월 후 복귀해서 다시 예능을 잘하는가 싶더니 2010년 추석 특집 방송 녹화를 사전에 통보 없이 불참했습니다. 신정환 씨는 그 당시 소속사에서 과로로 인해 방송 녹화에 불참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여러 얘기가 있었지만 SBS는 필리핀에서 도박빚 때문에 억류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렇지만 MBC에서는 여권을 맡기고 돈을 빌렸다가 귀국하지 못하고 있다고, 정황으로 볼 때 원정 도박을 갔다 돈을 갚지 못해 출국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렇지만 이후 신정환 씨는 팬카페를 통해 필리핀 세부에서 카지노를 방문한 것은 사실이나 뎅기열에 걸려 병원에서 지내왔다며 현장 사진과 함께 도박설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공개한 사진 속의 모습은 심전도 검사를 하는 모습이고 뎅기열로 인한 입원 시점은 정확히 밝혀야 될 것 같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했지만 필리핀 현지의 의사는 뎅기열 증상이 아니고 정상이라고 증언했습니다. 또 중국인 업자의 돈을 빌려서 거액의 도박을 했다는 증언이 나오면서 이 역시 거짓 해명이 아니냐는 논란이 있었는데 한 번에 1,500만원씩 베팅한 것이 사실로 드러났고 언론들의 취재 결과 신정환 씨는 자신의 출연한 방송 등의 출연료가 압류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1억 원의 빚을 갚지 않았다는 이유로 사기 혐의로 고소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정환 씨는 주당 출연료가 2,500만원이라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현재는 없어진 프로그램 스타 골든벨 제작진은 출연 정지를 결정하고 꽃다발, 라디오스타는 신정환 씨가 자진하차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특히 라디오스타는 오프닝 멘트에서 첫 글자를 따서 신정환 정신 차려 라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진중권 씨는 신정환의 도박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범죄가 아니고 질병이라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 6월 신정환 씨는 필리핀 도박 혐의에 대한 재판이 있었고 징역 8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으며 그리고 같은 해 12월 성탄절 사면으로 이성진과 함께 가석방 출소하였습니다. 신정환 씨 근황을 인터넷에 치면 싱가포르에서 아이스크림 가게를 차렸다고 하는데요. 아이스크림 가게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잘 된다고 하네요. 보통 1시간씩 기다려서 먹는 명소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요즘에 다시 국내 방송에 복귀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검색어에도 뜨고 그랬는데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복귀해야 된다, 복귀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가 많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이신가요? 웃사친이었습니다.